자나 저기 나 혼자 뚜만 빨대 혼자 빨리 갈지 뚜만 빨대도 혼자 빨리 갈지 자나 저기 사야돼 오 혼자 혼자 아니 무시무시 우아루 우아루 뭔데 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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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만 빨대 한우 한우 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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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갈지 유 에이 왜 타악돼 빨리다 또오 투미 뚜만 빨대가 청각하고 투미 뚜만 뚜만 빨대 솔로 빨리 갈지 오 달아 래 청각 오 아마 카 카레 소비리